여보세요. 여보세요. 아빠? 엄마? <laughs> 아빠? 아니, 노란색 공 어디다 뒀어? 수호. 던지지 말고 수호야. 하나하나 천천히 해야지. 엄마도 엎드릴까 이렇게? 엄마도 수호처럼 이렇게 엎드릴게. 아, 가져가면 어떡해. 뿡뿡뿡뿡. 그렇지. <laughs> 오면. 수호야. 더운데 왜 자꾸 엄마 옆으로 딱 붙어가지고 굴러오는 거야? 다시 저리 굴러갈 생각은 없어? 자꾸 뭘 잘했다고 박수를 치는 거냐고, 수호씨. 졸리면 자라고 했잖아. 왜 안 자고 있는 거야? 수호야, 수호 공을 엄마가 탬버린 밑에 숨겼. 그래, 화났어 혹시? 수호야? 엄마가 공 숨겨서 화났어? 수호, 감자 한번 먹어볼래? 감자. 맛있어? 꼭꼭 씹어 먹어야 돼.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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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아이고 잘한다.
수호.
수고 최고.
수호, 도리도리 그렇게 좋아하는 남자였어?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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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아빠 와서 신났어?
어이구 좀 있으면 기갔다.
수호, 할머니 만나러 갈까? 옷 입혀놓은 게 영락없이 아빠랑 똑같이 생겼네.
이 인분 아니면 일 인분? 이 인분? 이 인분? 네, 저희 이 인분은 더.
그것도 나이가 있어. 지금은 먹은 게 아니고. 그 다섯 살이라고 하던가.
수호야, 그 문틈으로 뭐가 보여? 그 문틈으로 뭘 보려고 그래? 응, 수호 노래 들어.
토끼는 깡충깡충 뛰어가요. 어, 어, 어. 뭐야, 토끼를 찢어버리면 어떡해? 이따 아빠한테 붙여주라 하자. 악수, 악수. 악수, 악수. <laughs> 울고는 싫고 개구리는 돌려야 되고 잠은 오고. 응? 어떻게? 하나만 하소? 소. 하필? 이렇게 할까? 뜨아. 또 오늘 며칠?
진짜.
엄마 닮은 건 아니야. 아빠 닮은 거야.
이거 뭔데 이거?
맨발에 안 수워.
이거 저 대단해. 그렇지 봐봐.
갑자기 거꾸로 물고.
와, 와, 이렇게 해서 일어나겠어.
뜨아! 소, 또 졸려? 맘마도 다 먹고 소. 까까도 먹고. 하나 더 먹을 거야? 하나 더 줘. 아, 아이고 잘 먹네. 영? 이렇게 하라고. 이렇게 잡고 하라고. 그렇지. 왜 자꾸 뒤집어서 하는 건데? 소. 수호야, 아빠를 그렇게 쳐다보면 어떡해. 대장내시경 약만 먹고 대장내시경 못했다고 그렇게 한심하게 쳐다보면 어떡해.
엄마 뭐라는 거야? 그래?
대장내시경 약만 먹고 똥만 싸고 대장내시경도 못했다고 그렇게 한심하게 쳐다보면 어떡해.
왼쪽, 오른쪽, 왼쪽, 왼쪽, 오른쪽, 왼쪽.
아... 아유, 맛있어요. 어디가 없어. 쏟아졌어.